오늘은 이백삼십육 레벨 달성해서 에스페라 도착은 했지만 여전히 동화기 입해서 사냥을 하고 있는 바톨로 모습으로 시작합니다. 뭐 그냥 뻔한 삼십 분 사냥이라 특별히 보여드릴 건 없고 이날은 삼십 분 사냥만 끝낸 다음에 바로 몬파를 열심히 돌아줬습니다. 이때 썬데이 메이플 혜택으로 각종 경험치 버프를 엄청 줬는데 특히 몬스터파크 클리어 경험치가 무려 삼백 퍼센트나 증가해서 이 레벨에도 한 판에 오르는 경험치가 진짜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그래서 신나게 몬파 일곱 판 꽉 채워서 돌았더니 레벨도 이백삼십구로 올릴 수 있었습니다. 삼십 분 사냥도 했고 몬파도 일곱 바퀴 돌았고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일 퀘 해야죠. 에스페라부터 시작해서 여로까지 아케인 심볼 일 퀘 싹 진행해줬습니다. 지금 제가 올리고 있는 영상들 시청하고 계시는 분 중에 메이플에 새로 유입된 유저가 얼마나 있겠냐마는 만약 메이플 뉴비가 이런 모습을 보고 있으면 아니 처음에 템 세팅도 좀 하고 레벨도 순식간에 오르면서 좀 달리는가 싶더니 가만 보니까 게임에서 하는 게 사냥하고 일퀘하고 몬스터파크하고 다시 사냥하고 일퀘하고 이거밖에 없냐 뭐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아무리 하이퍼버닝 이벤트로 육성한다 해도 이 정도 레벨에 접어들면 이백육십 레벨에 찍기 전까지는 거의 이런 식으로 사냥 일퀘 몬파 반복만 하면서 캐릭터 육성하는 구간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또 이게 말이 일퀘고 몬파지 결국 맵에 있는 몹들을 사냥한다 뭐 이 정도로 플레이가 정의되다 보니까 캐릭터가 점점 성장해 나간다는 재미가 아니면 게임을 플레이하는 시간 그 자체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느낌은 솔직히 아니죠. 뭐 메이플 스토리는 남이 하는 거 볼 때 아니면 메이플 하는 거 상상할 때 이럴 때가 제일 재밌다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도 메이플 스토리가 캐릭터의 성장에 많은 재미 요소가 집중된 게임이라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애초에 알피지라는 장르에서 당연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이게 다양한 취미를 가진 게이머들 사이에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지점이다 보니까 메이플이 좀 안 맞는 유저들은 하는 거라고는 유튜브 보면서 사냥하기 one tool인데 이거에 돈 시간 갈아 넣으면서 인생 낭비한다 뭐 이렇게까지도 해석을 하기도 하죠. 근데 막상 메이플 하는 유저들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진짜 제일 일퀘 몬파하는 게 너무 재밌어서 이렇게 붙들고 있는 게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 내 소중한 캐릭터가 조금씩 성장하는 것, 이거 지켜보는 맛에 메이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인게임에서 즐기는 컨텐츠들 막 박진감 넘치고 재밌으면 그거대로 좋긴 하겠죠. 근데 이거를 최소 하루 삼십 분씩 매일매일 시킨다? 바로 그냥 메이플 인벤 그 누워있는 졸라맨 이모티콘으로 도배됩니다. 아무리 콘텐츠가 기깔나게 잘 뽑혀도 결국 매일매일 붙잡고 하다 보면 숙제로 느껴지거든요. 점점 빨리 클리어하고 치우는 방법만 찾게 되고 이딴 걸 매일매일 시킨다고 욕만 바가지로 먹을 겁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이 알피지 게임 즐기는 입장에서 매일 해야 되는 컨텐츠인 사냥 일퀘 몬파 뭐 이런 것들은 단순 반복인 게 오히려 좋다. 모르는 사람들이 보기엔 이딴 걸 왜 하지 싶은 거 충분히 이해는 하는데 어차피 캐릭터 키우려면 해야 될 일들 옆에 유튜브 틀어놓고 겸사겸사 같이 하면 뭔가 내 여가 시간을 더 맛있게 알차게 쓰는 것 같은 기분도 들고 은근히 직접 해보면 이게 나쁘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구독해둔 유튜브 채널들 보고 싶은 영상이 올라오면 이것도 결국 시간 투자해서 봐야 하니까 노닥거리는 시간은 한정돼 있는데 게임은 게임대로 하고 유튜브는 유튜브대로 보면 그걸 어느 세월에 다 소화하고 있냐 뭐 이런 생각까지도 하게 된 지 오래입니다. 실제로 관련해서 일화가 하나 있는데 메이플 영상에서 언급하기 약간 조심스럽긴 하지만 다른 국내 엠엠오알피지인 로스트아크 있지 않습니까? 저도 이 로스트아크 되게 좋아했던 게 진짜 예전에 올라온 한 삼십 분짜리 트레일러 영상이 있어요. 아주 유명한 성우분이 다큐에서 많이 들어본 아저씨 목소리로 이 게임에서 뭘 할 수 있는지 뭐 어떤 게임인지 쭉 설명해주는 그런 영상이었는데 이게 제 기억에 거의 십 년 전 로스트아크가 출시되기 한참 전에 올라온 걸 봤습니다. 저를 비롯한 수많은 사람들이 그 영상을 보고 이건 정말 딱 봐도 갓게임이다, 뭐 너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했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정말 많은 기대를 했고, 그래서 로스트아크가 첫 출시 때 실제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몰리기도 했죠. 저도 그 영상을 보고 이 게임에 홀린 그런 사람 중 하나였는데 워낙에 트레일러 공개 이후에 오픈 베타 시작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저는 좀 크면서 이상하게 힙스터병을 앓게 됐고, 또 그때는 알바에서 번 돈으로 닌텐도 스위치 사서 신나게 스위치 게임들 즐기고 있을 때라 로아는 물론이고 메이플까지 뭐 그때는 할 정신이 없었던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뭐 로스트아크가 인기라길래 그런가 보다 하면서 한참 그냥 살다가 메이플 스토리를 좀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또 지금처럼 메이플의 늪에 완전히 빠지기 전에 약간 허벅지까지 들어가 있는데 힘 좀 쓰면 빠져나올 수 있겠다 싶은 그런 상태에서 아마 로스트아크가 서비스 이후 최초로 점핑 비슷한 이벤트를 대대적으로 진행했을 거예요. 막 주변에서 너도 나도 이거 로아 지금 안 하면 진짜 후회한다, 여태 플레이 안 했으면 지금이 진짜 좋은 기회다, 이런 식으로 홍보도 하고 또 실제로 유저도 엄청 몰려서 마침 메이플을 이렇게 너무 열심히 하는 게 맞나 싶었던 타이밍에 한번 발도 빼볼 겸 로스트아크 맛을 봐볼까 이런 생각이 저도 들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자니까 무슨 고해성사라도 하는 것 같네요. 뭐 어쨌든 그래서 로스트아크를 시작했는데 제가 또 게임 한번 즐기면 좀 꼼꼼히 제작진이 준비한 것들 쭉 살펴보면서 하고 싶어하는 스타일이라 초반 스킵하는 점핑권 준다는 거 마다하고 그냥 로아 스토리도 한번 감상할 겸 맨 처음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아마 직업은 기공사인가 약간 던파의 넷마스터 비슷한 느낌으로 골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부터 스토리 쭉 감상하면서 기공사 직업 스토리 진행해주고 난간에 매달린 애 끌어올려주거나 발로 까거나 고르는 그거요. 다음으로 메인 에피소드 시작해서 어떤 사제랑 붙어다니고 뭐 마차 타고 습격당하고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쭉 진행을 하다 보니까 처음으로 이제 인던 시스템을 알려주면서 이제는 여기 던전에 뭐 혼자 들어가든 파티를 구하든 해서 던전을 쭉 돌고 클리어를 하셔야 된다 이런 걸 안내를 해주더라고요. 그 전까지는 전투가 좀 있더라도 다 스토리 진행을 하면서 많아봐야 한 스무 마리? 이 정도 잡몹 잡아주면 끝나고 다시 트레일러나 대화 보면서 이어지는 느낌이었는데 갑자기 이제 던전 하나는 깨고 오셔야 한다 이래버리니까 일단 던전 입장은 해서 몹들 잡는데 하다 보니까 결국 잡몹들 잡는 사냥이더라고요. 이 익숙한 단순 반복의 향기를 느끼자마자 정말 뭐에 홀린 듯이 그 전까지 전체 화면으로 몰입해서 하던 로스트아크를 설정에 들어가서 창 모드로 바꾸고 화면 반대편에 인터넷 창 켜고 유튜브 들어가서 영상 하나 틀어놓고 다시 로아 던전을 돌려고 했습니다. 이때 바로 알겠더라고요. 아, 나는 <laughs> 메이플 스토리가 딱이구나.
방금 처음 접속한 로아에서도 살짝 플레이 지루해지니까 이래버리는 제 모습을 보고 퍼뜩 정신이 들어서 바로 로아 끄고 메이플 켜서 그대로 유튜브 보면서 일쾌했던 기억이 있네요. 레몬님, 그건 정신이 든 게 아니라 지능이 떨어지신 거 아닙니까 하실 수 있는데 그냥 저한테 맞는 자리를 찾아간 거다, 이 정도로 생각합니다. 메이플을 오래 하면 할수록 이 게임하면서 같이 뭐 보는 거 이거에 좀 집착하는 게 심해진 것 같기도 해요. 얼마 전에는 어떤 일도 있었냐면 요즘 네이버 웹툰에서 완결난 작품들 하루에 한 편씩 볼 수 있게 대여권 주면서 쭉 정주행 시켜주는 시스템이 있어서 이걸로 옛날에 재밌게 봤던 거나 아니면 완결났는데 처음 보는 작품들 서너 개 골라서 하루 한 편씩 보고 있는데 이게 정확히 이십사 시간마다 대여권을 주는 거란 말이에요. 마치 우리가 극딜을 삼 분마다 칼같이 넣어야 극딜이 밀리지 않고 딜 손실이 나지 않듯이 이 이십사 시간이 지나서 열람권이 충전될 때마다 칼같이 웹툰을 봐주지 않으면 점점 시간이 밀려서 웹툰 손실이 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제가 미니게임 점수 채우려고 요즘 진행하는 높이높이 시계탑 이걸 하고 있었는데 핸드폰 알람으로 대여권 충전됐다 알려주더라고요. 이 미니게임만 얼른 하고 메이플 끄려고 딱 이것만 하고 있다가 이렇게 알람 오니까 또 바로 들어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들어가서는 시계탑 쌓는 와중에 들어온 김에 웹툰 보면서 하겠다고 탑 한 층 쌓고 웹툰 한 컷 보고 또 다음 탑 한 층 쌓고 웹툰 한 컷 보고 이 짓거리를 제가 하고 있더라고요. 한 번에 여러 가지를 하는 멀티태스킹이 뇌 건강에 그렇게는 안 좋다는데 또 말이 좋아서 멀티태스킹이지 그냥 사이버 에이디에이치디입니다. 한 가지 일에 집중을 못하고 오히려 하나만 시키면 안절부절하고 자꾸만 같이 볼 걸 찾으니 이래서 제가 요새 깜빡깜빡하는 것도 많고 젊은 치매 의심 증세가 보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도 뭐 뱀에 일쾌하는 모습은 그냥 배경으로 깔아만 두고 여러분도 나도 딱히 신경 안 쓰고 그냥 하고 싶은 말 줄줄이 하는 그런 영상들로 뱀의 육성기가 변모하고 있네요. 어느새 일 퀘도 다 하고 이제 일 주차 주간 퀘스트 하면서 일요일 육성을 마무리하는 모습인데 다음에는 좀 육성 진도도 팍팍 나가서 뱀의 육성기 얼른 마무리하고 캡틴 근황도 좀 모아서 찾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칠게요. 그러면 다들.
메이팅!
And it's a good day for fire away. They never sense this time. Move your seat backwards and give up. You know that I can't stop.